저번 시간에 끝마쳤죠 집인데, 그래서 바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저 오늘은 네, 바로 이제 그대로 밤을 지속되며 됐다. 내려가자. 배고프다. 이것도 부수죠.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주고, 여기를 탁 설치해주고 하면서 두 개를 탁, 탁 해줍니다. 이렇게 놔주시고요. 이제 천장을 좀 만들죠. 아니에요, 집 많을 거예요. 너무 크게 만들었나? 목재가 너무 없다. 부족하다. 자, 이제 내일 밤은 이제 나무를 좀 더 캐는 날로 하죠. 어이구, 나무가 없다. 어떡해. 다 만들자, 목재를. 그래요. 집은 완성해야 되지 않겠습니다. 비 오면 어떡해요, 비 오면. 비 맞고 탈모될까요? 아, 불편해. 에이구, 잘못 놨다, 또. 부수죠. 어! 촛불을 좀 더 만들까요? 막 설치하죠, 이렇게. 자, 좀비 소리 들리는데요. 자, 어디서 나는지를 모르겠어요. 자, 이제 또 좀비 소리가 안 들려요. 정말 귀신이 고칼 노릇이죠. 자, 이제 완성된 거. 오, 바로 뒤에서 들었어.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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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?
탁 해주고 막아주고. 자, 이제 여기서 상자를 탁탁 해서 상자를 만들어줍니다. 바로 옆에다가 해주고, 이제 필요 없는 것들 다 넣죠. 자, 이제 나머지는 구웁시다. 자, 일단 석탄을 하나 넣어주시고, 나무 곡괭이 하나 넣어주시고, 여기다가 이렇게 목재 하나 넣어주시고, 그리고 이렇게 해서 목재 하나, 저는 목재 하나 하고 나머지는 다 넣어놓죠. 목재가 따로 많이 없네요. 아, 맞다. 그러면 목재 이걸로 좀 가져가서 이제 사다리를 만들어서 위로 올라갑시다. 아, 어두워. 왜 이렇게 어둡지, 핸드폰이? 잠시만요. 위다가 횃불 좀 하죠. 위에도 이렇게. 오, 얘네 봐. 아, 문 부수지 마. 얘마. 야. 문 부수지 말라면 부수지 말든가. 말을 안 들어요, 요즘 애들은. 아휴. 그래서, 아, 이제 이 고통스러운 밤이 언제 끝나나 고민되네요. 자, 다 구워졌으니까 좀 먹어보죠. 다행이다, 그래도. 이런 거 얻어서. 이 밤이 언제 끝날까. 아이고. 오케이. 이제 배고픔 다 채워졌으니까 피도 채워지겠죠? 이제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좀 해놓죠. 그래서, 띄우지 마시고, A, N, 포인트라 치시고, 다음 누르시면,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. 자, 이제, 필요한 거 빼고는 죽어도 되게. 이제 먹을 건 하나만 가져가시고, 나무는 다 가져가죠. 자, 이제 여기서 땅을 파고 내려가 봅시다. 뭐지? 여기서 삐리릭 소리가 나죠? 아, 횃불이 없었네, 그러고 보니. 기본적으로 이걸로 횃불을 다 만들어서 가죠. 지금 12개밖에 안 돼서 얼마 못 내려갈 거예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내려온 것 같은데도 끝이 안 보여요. 아, 어두우시죠? 횃불 맞고요. 오, 아, 나이스. 다행이다. 이거 석탄 캐서 다행이네요. 딱 석탄이 있어서. 자, 이제 석탄 캐주셨으면, 철이다! 나이스! 안 보이시나요? 철! 오, 대박! 딱 필요한 것들이 딱 나와주네요. 캐고 그냥 바로 올라가죠, 이제. 일로 흙을 탁 쳐주고, 오케이. 자, 얼마 안 내려왔는데 운이 좋았네요.
됐습니다. 철을 굽고요. 아침이다. 나이스 샷. 이제 나무를 빨리 캐죠. 나무가 한 세트로 부족하네요. 더 캐야겠어요. 야, 나무 한 세트로 부족할 줄이야. 자, 이제 나무를 빨리 캐야 됩니다. 와, 어떻게 이를 탁 부러지냐. 내구도가 다 따라서. 예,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네, 이제 2회차죠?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